2023년 1월 6일 새벽 12시 37분. 오늘은 원래 1월 5일 날 저녁에 찍어야 되는데 샤워하고, 제가 오늘 제 아는 지인분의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갔다 오느라고 이 시간에 찍게 됐습니다. 아니, 무조건 찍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 찍겠습니다. 샤워하고 오늘 반드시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찍는 영상을, 도포하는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와. <laughs> 아주 안타까운 소식을 접하면서 그래도 제가 해야 되는 기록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남깁니다. 마음이 많이 아파요. 그래서 오늘은 좀 차분한 마음으로 찍겠습니다. 도포 영상을. 사실 오늘 저한테 이 제품을 보내주신, 효과가 있다고, 2주 만에 효과를 봤다고 하신 분의 어머님께서 돌아가셔서 그래서 장례식장에 갔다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조언을 또 듣고 왔어요. 하루에 두 번만 바르지 말고, 두 번만 뿌리지 말고 더 많이 뿌려라. 많이 뿌리면 효과가 있다. 확실하게. 그래서 내일부터는 당연히 아침 저녁에는 하고 사이사이 중간에 일을 할 때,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중간에는 제가 찍기가 좀 그래요. 왜냐면 너무 많은 <laughs> 영상이 그러니까 중간에는 찍지 않고 만약 가능하다면 쇼츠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로 나는 이렇게 열심히 뿌리는데, 나중에 반응이 없다면 열심히 안 뿌려다 할 수 있잖아요. 열심히 뿌린다라는 걸 지금 남기고 있습니다. 아이고 팔 아파. 왼팔로 다시 자극을 주기 위해서 자, 성분을 세웠습니다. 자, 다음번에는 그 지인분과 같이 인터뷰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을 같이 뿌리시는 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, 오늘은 좀 많이 다운이 되네요. 제 저녁이 너무 늦어서 그런가 봐요. 네. 오케이. 아, 막 두피 마사지 진짜 지대로 한다. 여기 한번 쭉 봐주세요. 아직까지는 아무 변화가 없죠? 네. 머리 위라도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